한 곡만 있는 줄 알았는데 두 곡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가을이 되면 기러기 떼가 V자 모양을 가지고 하늘을 날아갑니다. V자 모양의 모양을 가지고 날아가는 그 기러기를 보면은요, 참 아름답기도 하지만 그 기러기들이 날아가면서 소리를 저로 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끼룩끼룩하는 기러기 소리를 내면서 날아갑니다. 우리들은 그 새를 보면서 새가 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어, 새가 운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서양 사람들은 새가 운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새가 노래한다, 싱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무튼 이 기러기들은 아, 날아가면서 V자 모양으로 날아가면서 끼룩끼룩하면서 우는데 한 마리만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거기 가는 날아가는 모든 기러기 새들이 함께 끼룩끼룩하는 소리를 내면서 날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걸 연구를 했어요. 이게 무슨 소리일까? 왜 소리를 내면서 날아갈까? 라고 연구를 하다가 어떻게 발견을 해냈고 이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를 발견했는데 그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은 이런 소리라 그래요. 야! 힘내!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날 수 있어. 너 혼자 있는 게 아니야. 내가 옆에 있잖아. 내가 너를 도와주잖아. 힘내! 하는 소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러기 날아가면서 나 혼자 날아갈 때는 금방 지치고 힘이 들지만 내 옆에서 누군가가 나를 격려해주고 누군가가 나를 도와준다라고 하는 그런 소리를 내가 들으면 더 힘이 나고 용기가 내서 더 멀리 힘차게 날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많은 소리를 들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에게 유익이 되는 소리가 있는가 하면 나를 힘들게 하는 소리도 우리 주변에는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부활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 그 소리가 오늘 말씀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구약의 아담, 그리고 노아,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리고 모세, 여호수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리고 여러 선지자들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떤 소리요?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를 지켜주고 내가 너를 보호하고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기러기들이 서로 격려하며 용기를 주는 소리를 들었을 때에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평안을 얻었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하나님의 음성, 그 부활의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힘을 얻을 수 있고 용기를 얻을 수 있고 평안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먼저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는 세상의 어떤 소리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소리, 오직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열두 명의 제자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열두 명의 제자들은요, 항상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음성을 통해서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사명을 가지고 그 삶을 살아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떠한 모양이었느냐? 예수님이 십자가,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후에 모두가 다 무서워하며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제자는요, 예수님을 돈을 받고 팔기도 했고요. 또 다른 제자들은 모두가 다 도망가 버리고 말았고요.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마저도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그런 일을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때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찾아오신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제가 예수님의 입장이라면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에 나를 버리고 도망갔던 그 제자들, 그 제자들 향해서 뭐라고 말할까요? 아유, 어째 그러냐 니네들은. 내가 너네한테 그렇게 수없이 말했잖아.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고 내가 분명히 몇 번이나 얘기했잖아. 그런데도 도망가서 무서워서 숨어있냐? 어째 니네 그 모양밖에 안 되냐? 라고 하실 것 같은데, 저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대신에 무서워서 두려워서 문 꼭꼭 걸어 잠그고 숨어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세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그 첫 번째는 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두 번째는요, 이십일 절에 기록된 것처럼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십이 절에 기록된 것처럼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그 허물을, 그 잘못을 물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그들에게 힘을 더해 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을 찾아오신 그 예수님은 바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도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성령을 받으라. 오늘 이 시간 이 세 가지의 음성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는 이 말입니다. 평강이라고 하는 말은요, 히브리 말로는 샬롬이라고 합니다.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샬롬, 에이레네라고 하는 말을 성경은 평강이라고도 번역을 했고 평화라고도 번역을 했고 평안이라고도 번역을 했습니다. 성경을 읽으시다가 평강, 평화, 평안이라고 하는 말은 같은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강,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은 어떤 것이겠느냐? 바로 세상에 말하는 평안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샬롬이라고도 하고 에이레네라고도 하는 이 평안, 이 평강은 세상이 주는 평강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내가 그 평안을 가졌을 때에 나는 평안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내가 없으면 평안이 없다라고 여기는 게 바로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머니가 든든해야 좀 편안하죠. 만약에 주머니가 비어 있으면 어때요? 평안하지 않지요. 친구한테 밥을 얻어먹어도 내 주머니에 뭔가가 있어서 얻어먹으면 마음이 편해요. 그런데 친구한테 얻어먹을 때 아무것도 없이 얻어먹으면 어때요? 마음이 좀 불편한 게 우리들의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이와는 완전히 달라요. 없어도 평안합니다. 환난이 와도 평안합니다. 핍박이 와도 평안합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절대 뺏기지 않는 평안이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절대 사라지지 않는 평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부활하신 주님이 허락하신 참된 평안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그리고 상황과 환경에 구애받지 않는 참된 평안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과 실라는요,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평안이 있었어요. 그래서 감옥 속에서 뭘 했습니까? 찬양하며 기도하며 예배했습니다. 또 감옥에 있었던 이 바울은요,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뭐라고 편지를 썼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썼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평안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절대 평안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말합니다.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왜 그럴 수 있겠습니까? 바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바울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을 닫아도 불안은 찾아옵니다. 벽을 맞아, 막아주지 못합니다. 문을 걸어 잠가도 절대 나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하지만 주님 안에 있으면, 내가 주님과 함께 있으면 그곳이 어느 곳이든 평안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이 가시지 못하는 곳이 없고 주님이 하시지 못할 일이 아무것도 없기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있다면 늘 평안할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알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는 참된 평안이 있게 되고, 우리의 삶에 평안이 있을 때에 죽었던 나의 삶이 다시금 살아나는 귀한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불안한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평안치 못한 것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부활의 주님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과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노라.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모든 곳에 함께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 말씀하신 것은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나를 보낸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께서는요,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던 제자들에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에 예수님을 버리고 모두 도망했던 제자들에게, 그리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제자들에게 다시금 사명을 주신 거예요. 해야 할 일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요, 제자들을 부르셨듯이 우리도 부르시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는요, 우리에게 참 쉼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은혜와 사랑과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에요. 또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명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을 말씀하고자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명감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천팔백 년대에 아프리카 선교사로 일생을 바쳤던 리빙스턴 선교사가 한 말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인간은 사명적인 존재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들을 세상에 보내실 때 적든지 크든지 이 사명을 주어서 보내셨다. 진실로 인간은 사명을 위해서 태어났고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고 사명을 위해서 일하다가 마지막 숨을 거둔다. 아니다. 사명을 다하지 않는 한 결코 죽을 수가 없다. 그리고 이 사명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고 엄숙하게 만들고 성스럽게 행복하게 만든다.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도망갔던 그리고 숨어있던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온 유대 땅으로, 사마리아로, 그리고 땅 끝까지 그들을 보내셨습니다. 왜 보내셨겠습니까? 그곳에 가서 잘 먹고 잘 살라고, 잘 쉬라고? 아닙니다. 그들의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라고, 그리고 그곳을 변화시키라고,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사랑으로 그곳을 변화시키라고 제자들을 보내신 거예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함으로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가정으로 주님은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니는 학교로 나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내가 다니는 직장, 내가 섬기는 사업장으로 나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동네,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그곳으로 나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나를 해오름교회로 보내신 거예요. 왜요? 왜 보내셨을까요? 왜 가라고 하셨을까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라고, 그리고 그곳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라고, 그 가정을, 그 직장을, 그 학교를, 그리고 해오름교회를 주님의 사랑으로 변화시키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을 사랑으로, 올바른 신앙으로 키워내라. 가정을 신앙으로 바꾸고 학교와 직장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변화시켜라. 나에게 보내주신 이웃들 그리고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부활을 전해라. 나에게 무슨 일을 맡겨주시든지 그것이 성직이라 생각하고 그 일에 헌신하고 충성해라. 이것이 바로 주님이 나를 부르신, 주님이 나를 보내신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보냄을 받은 곳에서 그 일을 위해 기도하고 땀 흘리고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짧게 살아도 굵게 살아야 돼요. 보냄을 받은 자로 당당하게 살아야 돼요. 주님 보내신 곳에서 충성을 다하는, 헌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라고 하신 말씀은 어떤 뜻이겠습니까? 그것은요, 성령을 통하여 주어지는 성령의 능력, 성령의 권능을 우리에게 받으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더니 살아있는 영, 생명이 되었다 말씀했어요. 에스겔서에 보면은요, 환상 가운데 골짜기의 마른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니 생기가 불어와서 그들이 강한 군대로 바뀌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평안이 있는 것도, 우리에게 사명이 주어지는 것도 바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에 그냥 가라고 하시지 않고요, 성령을 받고 가라고, 성령의 은혜와 성령의 은사를, 성령의 권능을 가지고 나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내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그 뜻대로 갈 때에는요, 성령을 받아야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의 이끌림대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성령 받기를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게 되었고 성령 충만받고 그들은 성령의 불덩어리가 되어서 가는 곳마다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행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나 이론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에 있습니다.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신으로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일은요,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증인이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부활을 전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보냄을 받은 자로 사명 감당할 수가 없어요. 성령 충만을 받아야 기쁘게 살고 감격과 기쁨이 내 안에 넘쳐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요, 율법적인 신앙으로 마지못해서 코가 깨어서 그냥 끌려가는 그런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자기 몸이 괴로우면 만사가 다 귀찮아요. 밥해 먹는 것도 귀찮고요, 손님이 와도 귀찮고요, 놀러 가는 것도 귀찮고요, 남편도 아내가 와도 다 귀찮은 법이에요. 왜요? 내 안에 은혜가 없으니까, 내 안에 기쁨이 없으니까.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성령 받지 않으면요, 예배 드리는 게 그렇게 귀찮고 예배 드리는 게 그렇게 지겨울 수 없어요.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도요, 왜 나만 해? 왜 나만 해야 돼? 귀찮게 여겨지는 게 봉사와 헌신이에요. 불평만 늘어나요. 사랑이 없으니까, 내 안에 성령 주시는 은혜가 없으니까, 성령 충만함이 없으니까 불평만 하고 험담만 하는 게 우리들이에요. 찰스 피니 목사님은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죄인들이 회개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인 것처럼 성도가 성령 충만하지 못한 것이 뭐라고요? 큰 죄다 얘기했어요. 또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온 마음을 다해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한다. 성령 충만을 받지 아니하고서는 그리스도인들이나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고 일하기가 절대 불가능하다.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성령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받을까 말까 고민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은 반드시 내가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내 삶에, 내 모든 곳에 성령이 임해야 되는 겁니다. 성령은 담대하게 하고요, 뜨거운 마음으로 살게 하고요, 소망 가운데 살게 합니다. 또한 성령은 사랑하게 하고 능력을 주는 거예요. 성령이 내 안에 있어야 절대 죄에 오염되지 않습니다. 어떤 유혹과 환난이 와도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성령이 내 안을 떠나버리게 되면 조그만 일에도 금방 낙심하고 조그만 유혹에도 넘어가는 것이 바로 우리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성령이 주시는 권능을 받으라. 성령이 주시는 능력을 받으라. 성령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허락하신 성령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던 제자들을 직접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성령을 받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말씀하셨듯이 오늘 이 시간 나를 찾아오셔서 그리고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clears throat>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오늘 이 시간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서 주어지는 큰 은혜와 사명과 성령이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항상 충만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함으로 모든 삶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